오늘은 얘들아 거의 역사 시간이야, 역사 시간. 지금 선생님 PPT 화면에 띄운 부분을 보시면 저번 시간에 잠깐 보여줬었지. 한국 현대문학의 전개 부분이고요. 거의 뭐 한국 현대문학사 정도 되겠네. 문학 통사 정도 될 거야. 그 선생님이 온라인 클래스에다가 저번에 현대문학 감상 사전 수업 자료 이렇게 해가지고 권영민 교수 특강 링크를 올려놓은 적이 있어요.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그걸 올린 이유가 지금 펼쳐져 있는 이 PPT 때문이거든. 우리나라 현대문학사를 얘기할 때는 이제 보통 권영민 교수를 기준으로 삼아서 정리를 많이 하거든. 그래서 그 영상을 좀 같이 듣고 하면은 정리하는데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올린 거고요. 한국 현대문학사의 전개 과정에 대해서 선생님이 설명을 해야 되는데 100년이야, 100년. 100년의 문학사를 내가 여러분들의 모니터를 통해서 너무 이렇게 세세하게 들어가기에는 좀 무리가 있고요. 결국은 좀 훑어보기 정도가 될 텐데 최대한 간략화를 시켜가지고 얘기를 하려고 하고요. 오늘은 한국 현대문학의 출발 부분만 먼저 좀 다루고 그 다음에 시간이 되면 또 자세하게 조금씩 조금씩 시대별로 바꿔가면서 얘기를 할 겁니다. 기본적으로는 보통 이제 10년 단위로 끊어서 가. 지금 화면에 띄워져 있는 이 첫 번째 파트 부분을 보시면 보통 우리가 한국 현대문학이라고 할 때는 개화기, 한국사 시간에 나오는 그 개화기지. 그 개화기를 기준으로 삼기 때문에 갑오개혁 이후부터 시작되었다라고 보통 얘기를 하고요. 그러면 우리나라의 최초의 근대적인 문학 작품을 뭘로 뽑을 거냐라고 했을 때 이광수를 얘기합니다. 이광수의 무정이 한국 최초의 근대적인 장편 소설이다라고 보통 얘기를 해. 근데 선생님은 이광수를 잘 다루지 않아. 이건 개인적인 취향의 문제. 내가 이광수를 좋아하지 않기 <laughs> 때문인데 굳이 우리가 친일파의 문학까지 봐야 되나 싶어서 그런 건데, 근데 근대적인 장편 소설이라 뽑을 때는 이유가 있어야 되잖아. 그러니까 오늘은 어떤 이유 때문에 현대문학 갖고 있는 그 근대성이 여기서 나타났다라고 얘기하는지 좀 짚으려고 하고요. 한국의 현대문학은 이 교재에 따르면 신소설 신체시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이광수의 무정으로 첫걸음을 내딛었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부터 1910년대, 20년대 이렇게 넘어가게 돼. 간단한 흐름을 얘기하면 이렇습니다. 갑오개혁 이후에 한글을 사람들이 대중적으로 많이 쓰게 되었어. 독립협회나 독립신문 같은 것들 떠올려 보면 돼. 한글을 많이 쓰다 보니까 읽을 수 있는 사람도 많아졌지. 문학 작품이 창작을 하고 쓰는 사람이 많으려면 읽는 사람이 많아야 돼. 읽는 사람이 별로 없는데 작가들이 제 아무리 활동을 해봤자 별로 의미가 없지. 다 굶어 죽겠지.
국문이 활발하게 지고 사람들이 책을 많이 읽게 되니까 작가가 생겨나게 되고, 처음에는 전해져 내려오던 구전으로 내려오던 뭐 전설이나 민담이나 이런 것들을 새롭게 바꿔서 쓴 신소설들이 유행하게 되고요. 그 다음부터는 사람들이 가장 흥미있고 가장 좋아하는 이야기 뭐겠니? 연애지. 연애소설들로 신소설들이 폭발적으로 증가하게 돼. 그전에는 그런 얘기 별로 없었잖아. 그런 식으로 해서 근대적인 문학이 시작이 되었다라고 하고요. 1910년대 이후, 정확하게는 3.1운동 이후를 말해. 3.1운동 이후에 동인지의 전성기라고 하는데, 동인지라고 하는 건 동아리 활동을 통해서 만들어낸 여러분들 이미 알고 있던 뭐 구인회 같은 것들을 말합니다. 그렇게 잡지들을 내면서 단편 소설들이 막 발표를 하거든요. 1920년대는 단편 소설이 폭발적으로 증가한 시기인데 여기에는 좀 슬픈 이유도 있어. 왜 장편이 아니라 단편이냐라고 하면 돈이 없어서야. 그때는 아직 인쇄 출판이 발전하지 않았고 책을 내려면 지면이 확보가 돼야 되는데 그만한 돈은 없고, 그러다 보니까 제한된 지면에 단편 소설을 실는 것들이 1920년대에는 주류가 되었던 거죠. 그러다가 30년대가 되면 좀 더 길어지게 되는데, 그 20년대에서 30년대로 넘어갈 때 한국 문학에서 제일 첫 중요한 변곡점이 카프입니다. 노란색 표시해놨어. 이념 논쟁이 시작된 게 된 거죠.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식민지 사회니까 계급 문제를 주되게 다룰 거냐, 뭐 순수 문학을 다룰 거냐, 이렇게 싸우게 되고요. 그 싸움의 과정에서 우리가 보통 문학 시간에 제일 많이 배우는 모더니즘 작품들이 주류가 되게 돼. 그리고 나서 1940년대 가게 되면 윤동주 이육사가 되고, 어마어마한 역사적 이야기들이 있는데 오늘은 그 중에서 출발 지점에 대한 설명을 하려고 합니다. 한국 현대문학의 출발에 대해서 얘기할 때 선생님이 지금 근거 자료로 삼는 것은 이제 권영민 교수의 현대문학 통사인데요.
선생님,
언제부터 우리나라가 근대문학의 성격을 갖게 되었냐라고 했을 때 선생님 아까 국어 국문 한글이라고 했어. 근데 이 국어 국문 운동을 시작하게 된 건 아이러니하게도 서양이거든요. 개화가 되고 양요를 거치고 서양 문물이 미친 듯이 들어와. 그 서양이라고 하는 타자를 통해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된 거지. 그렇게 되잖아. 그때 당시에 미국에서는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 같은 걸 막 지을 때인데 우리는 아직도 한복 입고 소를 끌고 다녔으니까 엄청나게 비교가 됐겠지.
그래서 주체로서의 우리 자신을 자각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국어 국문운동이었다라는 건데, 그 이유는 여러분들이라면 굉장히 잘 알 수 있을 거야. 사람이 갖고 있는 모든 사고방식을 총체적으로 반영하는 건 결국은 언어 활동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한글, 국어 국문운동이 확대되게 되고요. 그 과정에서 사람들이 대중적으로 글을 쓰고 글을 읽고 이런 과정들이 생겨나게 됐다라는 거지. 언어라고 하는 기호 때문에 사람들이 갖고 있던 인식이 바뀌게 되었고, 거기에서 가장 중요한 근대성이라고 하는 게 생겨났다라는 건데, 선생님이 초반에 현대문학 수업할 때 그 얘기를 했을 거예요. 그 이전의 문학과 구분되는 현대문학의 특징 중에 제일 중요한 것은 대중성이라고 했어. 많은 사람들이 읽어야 그 사람들의 공통된 담론이 문학작품 속에 다뤄지기 때문이고, 그걸 가능하게 한 것이 국어국문운동이었다. 이렇게 설명하게 되고요. 제일 첫 번째 출발을 끄는 사람들은 이인직이나 이해조와 같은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이 썼던 걸 신소설이라고 하는데요. 그 신소설, 뭐 혈의누 같은 것들을 말합니다. 걔네들 갖고 있는 의의성이 뭐가 있을까를 선생님이 좀 써놨어. 일단은 일상 공간의 것들을 문학으로서 보여줬다라는데 첫 번째 가치가 있다라는 거죠. 그 이전에는 뭐 전쟁이나 전설이나 혹은 유교적 가치관에 그쳤다라면 이제는 일상 공간에서 이루어지는 것들을 문학으로 보여줬기 때문에 근대성을 갖고 있는 한국 문학의 출발, 현대문학의 출발을 얘기하는 거고요. 두 번째는 가장 통속적인 주제, 연애, 사랑, 그리고 좀 야한 거, 뭐 이런 걸 다뤘어. 그러니까 사람들이 엄청 좋아해. 그러다 보니까 대중성이 폭발적으로 확보가 되게 되는 거죠. 연애 소설이 인기가 있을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잘 아실 거예요. 조선시대의 사회 분위기랑 비교했을 때 연애 소설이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폭발력이 있었는지는 대충 짐작이 되지. 그러다 보니까 이제 대중성이라고 하는 측면에서 현대문학의 출발점 찍게 되고요. 국문으로서의 서사문학을 만들게 됩니다. 그 이전에 다양하게 전해져 내려오던 고전문학이 엄청 많았는데 그것들을 국문 서사로의 하나의 문체로서 정리를 했다라는 점에서 의의성이 있죠. 하지만 한계도 분명하지. 문학적 가치가 좀 떨어져. 그래서 여러분들이 신소설을 잘 안 배워. 그 이유는 앞에서 얘기했던 것이 양날의 검이 되었기 때문이에요. 굉장히 통속적이고 취향 문제에 집중하다 보니까 소설사적으로 봤을 때는 좀 가치성이 떨어지는 한계 지점은 분명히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신소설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다룰 때는 근대성의 출발이라고 하는 것 정도로만 가볍게 다루게 됩니다.
이 이야기들을 이제 권영민 교수가 정리를 해놓은 내용을 선생님이 써놨어. 이거 나중에 보면 돼. 그냥 간단하게 훑어서 얘기해 줄게. 개화기 문학이라고 하는 것은 국어 국문운동이 폭넓게 전개되면서 새로운 글쓰기 방식이 정착되는 시기였고요. 그것을 대표적으로 보여주는 것은 독립신문 같은 민간신문이라든가 최남선이 만들었던 근대적인 인쇄업 출판사 같은 것들을 통해서 근대문학의 출발을 확인할 수가 있게 되고요. 특히나 그 시기에 전반적인 사회 분위기가 새로운 서양 문물을 받아들이자라고 되게 열성적으로 달려들 때다 보니까 근대문학에 출발하기에 좋은 기반들이 생겼다라고 할 수가 있고요. 그때 당시에 발표되었던 갈래들, 장르들은 주제면에서 봤을 때 우리의 자주적인 모습을 갖자라든지 계몽을 하자는 신교육적인 이야기라든지 혹은 자유연애를 하자라든지 그런 내용들을 주로 다뤘습니다. 권영민 교수의 한국현대문학 대사전에 실려있는 부분을 선생님이 발췌해서 보여드리는 부분입니다. 나중에 이제 시험을 보기 위해서 필요할 때는 다시 찾아보시면 될 것 같고요. 1920년대에 대한 얘기를 좀 가볍게 하고 오늘 수업은 마무리를 할 거예요. 한 번에 너무 많은 내용을 다룰 수는 없으니까. 1919년에 3.1운동이 벌어지게 되고요. 그 이후에 본격적으로 한국의 근대 문학들이 미친 듯이 창작되게 돼. 그래서 1920년대는 앞에서 아까 얘기했듯이 한국 단편 소설의 황금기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고요. 동인지들이 폭발적으로 발표가 됐던 시기이기도 합니다. 그때 대표적인 작가들을 통해서 문학적인 갈래 경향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 첫 번째는 김동인이야. 김동인의 뭐 배따라기라든가 감자라든가 이런 작품들은 꼭 읽어볼 만합니다. 읽어둬야 하고요. 그 이유가 뭐냐면 이 사람 때문에 한국의 근대문학의 여러 가지 문체들이 시작되었기 때문인데, 첫 번째는 인물의 성격을 창조했다는 점이 있어요. 그 이전에 평면적이고 전형적인 인물들로만 채워져 있었던 소설, 서사 갈래를 갖다가 바꿔놓았지. 심지어는 시제도 바꿨어. 뭐뭐 했었다라고 하는 과거 종결형의 어투를 소설에 도입한 사람은 김동인이 최초입니다. 그 이전에는 그런 게 없었어. 그리고 이 사람이 3인칭 대명사 그와 같은 것들을 쓰게 되는데 그것을 통해서 소설이 가진 영향력이 있지. 3인칭 대명사와 같이 새로운 인칭을 제시하고 인물의 성격을 다르게 보여줌으로 인해서 서술의 초점이라고 하는 게 생기게 돼요. 지금 우리한테는 굉장히 당연한 건데 이때는 그렇지 않았겠지. 그러면서 서술자와 독자 사이에 거리감이 생기게 돼요. 우리가 보통 고전문학이라고 하게 되면 다 전체 작가 시점이잖아. 모든 걸 서술자가 다 알고 모든 걸 다 전달해 주지. 거리감이 없어. 우리는 그냥 바로 감정이입이 쉽게 되니까. 마치 아침 드라마를 보듯이. 근데 김동인에서부터 거리라고 하는 게 생기게 돼요. 그 거리가 의미하는 것은 인간의 주체성이야. 고전소설이 전부 다 전지적 작가 시점인 이유는요, 개별적인 인간을 인정한 시대가 아니었지. 집단, 민족, 그리고 계급과 양반, 천민 이렇게 구분되지 개별적인 인간의 삶을 다루지 않았단 말이야. 그런데 김동인이 인물에 대해서 만들어 놓게 되니까 이제 한 명 한 명이라고 하는 주체적인 인간의 삶이 소설에서 다뤄지게 돼요. 거기에서부터 근대문학이 시작하는 거지. 우리가 이미 얘기했듯이 한국 현대문학이 갖고 있는 특징이라고 하는 건 거대 담론을 까고 나는 누구인가를 얘기하는 거잖아. 그 나가 등장하게 된 출발점을 보통 한국에서는 김동인부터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동인문학상 같은 것들이 생기게 되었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죠. 두 번째로 큰 발자국을 찍은 사람은 현진건이에요. 현진건의 소설은 굉장히 딱딱하지, 삭막하고 전개는 빠르고. 현진건 같은 사람은 굉장히 실험적인 사람이에요. 단편 소설에서 여러 가지 기법들을 실험했던 사람인데 인칭을 굉장히 다양하게 씁니다. 계속 바꿔가면서 쓰게 되면서 서술 방식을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이러면 어떨까라는 걸 계속 고민했던 작가고요. 그래서 현진건을 통해서 한국 단편 소설의 기법적인 완결성이 많이 올라갔다라고 평가를 하고요. 김동인이 3인칭을 통해서 거리감을 확보했다면 현진건은 1인칭 화자의 내면 분석에 좀 집중한 면이 있어요. 1인칭 화자를 통해서 성격과 서술, 인물과 세계지 합치면서 인물의 내면을 깊이 있게 파고드는 노력들을 단편소설에 보여줬다라는 평가를 받습니다. 세 번째로 다룰 만한 사람은 염상섭이죠. 염상섭의 3대라든가 아니면 단편소설 중에는 전화 같은 것도 있어요. 우리가 예전에 다뤘던 만세전도 있겠지. 이 염상섭의 특징은 자아의 세계화야. 자아라고 하는 걸 분명하게 잡고 그리고 세계라고 하는 것도 분명하게 인식을 하고, 우리 만세전 이미 한번 봤는데 한 개인의 자아가 자신을 둘러싸고 있는 세계를 어떻게 인식해 나가는지 그 과정을 보여주는 소설이었어. 염상섭은 그런 종류의 소설들을 많이 쓰게 됩니다. 아무래도 식민지 사회라고 하는 것이 작품 활동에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치게 되겠죠. 그러다 보니까 3대 같은 큰 장편의 가족소설도 쓰게 되고요. 선생님이 추천하는 작품 중에는 전화가 있어요. 전화.
우리나라의 근대문물인 전화가 한국 사회에 들어오게 되면서 굉장히 소소한 에피소드들이 되게 많았을 거거든. 그 전화와 관련한 에피소드 염상섭이 이렇게 포착을 해가지고 짧게 쓴 단편소설이 있어. 그런 걸 보면 아, 이 사람이 어떻게 현실을 인식하고 그것을 사실주의적으로 보여주려고 했는지 우리가 알게 됩니다. 그래서 김동인, 현진건, 염상섭 이 인물들의 특징이나 작품적인 어떤 성격 같은 것들 정도는 문학하는 사람이라면 설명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러한 과정을 거쳐서 한국의 단편소설을 완성시킨 사람을 보통 이태준이라고 하죠. 이태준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제 우리나라에서 문장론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얘기할 때는 보통 이태준이 이름이 제일 첫 번째로 나오게 되는데요. 이런 글이 있어. 선생님 읽어줄게. 남들이 시인 시인 하는 말이 너는 못난이 못난이 하는 소리같이 좋지 않았다. 나도 산문을 쓰면 쓴다. 태준만치 쓰면 쓴다고 변명으로 산문 쓰기 연습을 시험한 것이 책으로 한 권은 된다. 하지만 나는 이태준만큼 쓸 수가 없다. 정지용이 한 말이야. 정지용은 다 알지. 그만큼 한국에서 문장과 소설, 산문으로는 이태준이 최고다라고 누구나 다 인정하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이태준의 뭐 달밤이나 뭐 눈길이나 이런 것들은 사실 지금의 기준으로 평가를 해도 문학적인 완성도가 굉장히 높지. 그 이태준인데요. 이태준에 대한 얘기는 1930년대 또 나오니까 그냥 오늘은 가볍게 소개만 하려고 한 거고, 지금 화면에 띄워준 이 이미지가 뭐냐면 이태준이 살았던 집이 성북구에 있어. 그 성북구에 수연산방이라고 찻집이에요. 카페인데 이태준의 이제 집안 사람이 운영을 하는 곳이고요. 그 수연산방 옆에 북카페가 하나 있는데 그 북카페 이름이 구인회입니다. 이태준이나 정지용이나 이상이나 이런 사람들 같이 활동했던 그 구인회 이름을 따서 북카페가 운영이 되고 있고요. 수연산방은 굉장히 가볼 만한 곳이고 굉장히 예쁘고 그때 당시 1920년대 30년대 당시 작가들의 모임 장소로도 아주 애용되었던 곳인데 단점이 있어. 비싸. 비싸. 맛있는데 좀 비싸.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기에는 좀 부담스럽지 않을까 싶어. 카페 홍보하는 건 아니고요. 이태준과 관련된 흔적이 서울 성북구에 저렇게 남아있다라는 걸 그냥 알려주고 싶었어. 구인회에 대한 얘기도 있고요. 나중에 다시 이태준에 대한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오늘은 선생님이 한국 현대문학의 출발 지점에 대해서만 간단하게 훑어보고 싶었어. 완전 초스피드로 쭉쭉쭉 지나갔는데 기억해야 될 것들을 한 번 더 정리를 할게요. 한국의 근대성, 현대문학의 출발은 결국은 한글로부터 출발했다라는 거야. 국문운동 때문에 대중성이라는 게 생겼다라는 거고, 그 대중성을 첫 번째로 가장 크게 확보한 것이 이인직이나 이해조 같은 사람들 신소설이었다라는 거고요. 그들로부터 출발해서 한국의 단편 소설들이 1920년대에 폭발적으로 쓰이게 되었고, 대표적인 작가로 김동인, 현진건, 염상섭 이 세 사람의 특징들에 대해서 선생님이 간단하게 좀 얘기를 했습니다. 이 사람들의 작품들을 한 번씩 좀 정리를 해두면 여러분들이 이제 한국의 문학 통사에 대해서 얘기할 때 충분한 근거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